그런데 파유중생, 너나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든 중생들이 그래 선견신중하고 어? 후관미물이느냐, 먼저 그래 이, 이 속을 다 환히 알고 본 다음에 바깥을 보고 알느냐. 그런 게 있어요? 우리가? 예? 그 기가 막히게 알아차리고 기가 막히게 분별하고 기가 막히게 차별하고 그 전부 계산을 해놓고 뽑아놓고 하는 그 마음이 이 속에 있다면서 이 속이 또 깜깜하네요. 그러니까 어떤 중생이건 파유중생, 어떠한 중생이건 간에 중생들이 과연 선견신중하고 먼저 이 몸속에 이거를 먼저 알고 그 다음에 후가 매물이냐, 그 다음에 바깥의 상태를 아는 거, 그런 게 있느냐, 이 말이야. 응? 왜 그렇게 잘 아는 그 명료한, 그 신명한 그게 이 안에 있다면서? 응? 왜 모르냐, 이 말이야. 그러니까 파유중생이 말이야, 선견신중하고 먼저 몸속을 환히 알고 그 다음에야, 어? 외관, 어, 후가 매물이냐, 나중에야 그 바깥의 상태를 아는 거냐, 알느냐. 어? 그 다음에, 그러니, 알긴 뭘 하냐, 이 말이야. 조금도 모른다, 이 말이야. 종불능경. 어? 심관 비위, 심장이라든가, 심장, 심은 여기서 심장을 얘기하는 거야. 심장이라든가, 간이라든가, 비라든가, 위장이라든가, 심관, 비위. 또, 조생발장. 이 우리가 손톱이 속에서 손톱이 나오는 이 위치를 알아? 이 땅땅 이 물렁물렁 속에서 이게 어떻게 손톱이 이게 자꾸 나와? 예? 알아요? 조생발장. 이 살 속에서 말이야. 이 살 속에 이 머리 이 들어있습니까? 이 속에? 이게? 오, 근데 이게 나와. 예? 이 살 속에 말이에요. 머리칼이 이게 들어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나오는 겁니까? 근데 이게 나와. 예? 이 속에 어디 손톱 들었습니까? 여기 잘라봐요. 손톱 없어. 이게 어디서 되는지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어떻게 손톱이 자꾸 나와. 자꾸 나와. 자라고 깎아버리고 또 나와. 또 자라고 또 자라고 그래. 머리도 마찬가지야. 예? 참, 아, 이것도 몰라. 우리는.
그리고 이것도 모르면서 뭐 그냥 누구는 그냥 박사학위를 뭐 일흔 몇 개를 받았다네요. 예? 그러니까 아무것도 몰라. 우리 이제 애들이 날 보고 그때 내가 얘기했죠. 엉터리라고 엉터리라고 하니까요. 지 엄마가 그냥 아니 네, 네 아빠 엉터리인지 인지 아냐? 아이고. 그래, 엉터리 박사라고 그러더라고 날 보고. 야, 나도 박사학위 하나 땄구나. 근데 박사를 수천 개 따도 그 이치를 몰라. 조생발장을. 이 머리카락 하나, 이, 이 멀쩡한 속에서 어디서 이게 나오냐 이 말이야. 어디서 손톱이 나오고 발톱이 나오냐 이 말이야. 여기서 톱이 나오냐 이 말이야. 이게 그거 하나 몰라. 그래서 밖에 건 우라지게 잘 알아. 또 그냥 뭐 모르는 것 없이 다 알아. 남의 집이 저 숟가락 몇 칼 있는 거 그냥 그냥 누구 흉 말이야. 누가 그냥 뭐 어디서 뭐 어? 어떻게 떼는 거 그냥 아주 그런 거는 그냥 더 잘 알아 그냥. 에? 그 조생발장, 이 손톱이 자라고 속에서 나오는 이치, 이 머리카락이 나오는 이치, 또 근전 목요, 이 갈비 속에 이 늑골 매교, 이 맥이 뛰는 그 이치, 이런 걸 몰라. 응? 이거 하나도 몰라 우리는. 근전매교, 그 이 늑골 안에서 뛰고 있는 그 맥박이 뛰고 있는데 그 왜 뛰는지 알아요? 응? 몰라. 그거를 근전매교를 성암명료해야 할 텐데, 아 이거를 진짜 그 모든 걸 알아차리고 말이야. 그 누구 잘못 누구 잘했다 못했다 이런 것 그냥 우리는 환히 알아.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이런 어? 남의 잘못 남의 잘한 거 이런 거 그냥 환히 알아. 뭐 좋다 나쁘다 그냥 뭐 이런 거 다 알아차리는 그 마음이 이 안에 있으면서 어째 이 안에 있는 걸 하나도 모르느냐 이 말이야. 성암명료해야 할 텐데 사실상 진실로 이거는 더 누구 더 잘 알아야 할 것인데 그게 다 이 속에 있다면서 그거 알아차리는 놈이. 그런데 어째서 그걸 모르느냐. 여화불지냐. 필불내지. 그러니까 정확하게 아, 안에 건 아무것도 모르고 운하지혜냐? 어떻게 밖에 것을 그렇게 너희들 잘하냐? 그러니까 시고응지하라. 그러니 너 마땅히 알아라. 이게 뭐냐? 뭘? 그 앞에서 그 보고 듣고 했을 때 그 알아차리는 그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? 몸 안에 있다 그랬거든요. 몸 안에 있으니까 그럼 이 뭐, 그 모든 걸 다 알아, 알고 분별하고 차별하는 그 마음이 네 몸 안에 있다면 내 몸 안에 있는 간이니 신장이니 말이야. 이런 거는 모르느냐 그랬, 그랬죠? 이제 그런 거 저런 거 해가지고 그러니 시고응지하라. 그러니 너 마땅히 알아라. 여원강요 능지지심, 네가 말하는 그 다 느끼고 안입이 설신이 오식으로 딱 느껴가지고 그래가지고 육식으로 받아들이고 분별하고 차별하는 이 알아차리는 요 마음이 말이야. 여원강요 능지지심이 이게 주제 신내라고 하는 것은 무유시쳐라. 이 몸속에 있다고 하는 소리는 이거 있을 수 없는 거 아니냐. 그런 거야. 네? 그럼 너 그거 틀렸다 이 말이야. 지금 우리가 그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. 지금 이 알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요거 지금 말하는 걸 알아듣는 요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? 이 몸속에 있는 걸로 안다 이 말이야. 몸속에. 그러면 그 모든 색성향 육촉법에 말하자면 이 육진을 다 알아차리고 분별하는 그 그렇게 기가 막힌 그 마음이 이 몸 안에 있다면 어째서 몸 안속에 몸속에 있는 간이니 허파니 신장이니 말이야 이 청장이 뭔 이런 거는 모르느냐 그런 거야. 몸 안에 있다면서. 네? 그러니 내가 말한 그 그렇게 차별 분별하는 그 강요지심이 네가 몸 안에 있다는 것도 있을 수 없는 거 아니겠느냐. 틀렸다 이 말입니다. 에? 그러니까 그 어때네 몸 안에 있는 줄 알았더니 그러니까 아난이 또 말하기를 뭐라 그러냐. 아난 계수 이 백불언 아난이 그 고개를 숙이고 참 절을 하면서 부처님한테 말씀드리기를 그런 거야. 아난 계수 이 백불언. 그러면 아문열의 여시법음하니 제가 지금 부처님이 설명하신 것을 그 법문을 쫙 들어보니까 여시법문하니 지금까지 한 이 법문을 딱 들어보니까 알겠더라 이 말이야. 오지 아심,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 걸 알겠습니다. 깨닫겠습니다 이 말이야. 응? 오지 아심이 실거심내입니다. 즉, 내 그 모든 걸 알, 눈으로 보면 보는 대로 알고, 귀로 들으면 듣는 대로 알고, 코로 냄새를 맡으면 냄새 맡는 대로 알아차리고 분별하는 요 마음이 밖에 있는 걸 알겠습니다. 네. 요놈이 밖에 있기 때문에 밖에 거 환해.
어? 눈으로 보는 거, 귀로 듣는 거, 어? 이 <clears throat> 코로 냄새 맡는 거, 혀로 맛보는 거, 여기는 차냐 더우냐 느낌이 오는 요거 아는 게, 요게 밖에 있기 때문에 색성향 미촉법은 다 알게 아는 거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오지아심, 내가 알겠습니다. 요 마음이, 그 분별을 차별하는 요 마음이 어디 있느냐? 이게 실거신의입니다. 정말 몸 밖에 있는 걸 알겠습니다. 그래. 네? 소이자하오. 왜 그러냐 하면 그 이유를 대한다면은, 소이자하오. 비여 등광이, 예를 들어서 등불을 킨다 이 말이야. 등불을 킬 적에 비여 등광이, 이게 연어 실중할 적에 방 안에서 등불을 킬 적에 이 소리야. 예. 방 안에서 등불을 키면은 피, 이때에 어떻게 되냐? 시등 필명 이 등은 반드시 먼저 선조실능해. 먼저 방 안에서 등불을 키면은 먼저 방 안이 환해질 거다 이 말입니다. 안 그래요? 네? 먼저 방 안이 환해지고 종기문실하야 그 방에 문을 열어놨거나 했으면 문을 통해서 그 다음에야 바깥인 정원급제한다 이 말입니다. 즉 바깥인 이 마당이라든가 이런 게 문을 통해서 나가가지고야 밝아집니다 이 말이야. 안 그래요? 그러니 방 안에서 불을 켜면은 방 안이 먼저 밝아져야 돼. 예? 그래가지고 문이 열려 있으면 문을 따라서 그 바깥 마당 거 정도 밝아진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이 마음이 진짜 부처님 말씀대로 이, 이 마음이 그걸 알아차린 마음이 이 안에 있으면은 내 마음 안에 이 그거 모든 걸 분별 차별할 수 있는 마음이 이 몸 안에 있다면 이 안을 먼저 알고 나서 밖을 알게 되는 거야. 응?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 앞에서 뭐라 그랬어요? 누구든지 일체중생이 말이야. 이 속을 먼저 알고 밖을 아는 게 있으랴. 없다 이 말이야. 속은 하나도 몰라. 근데도 밖에는 환해. 그런데 정말 불성이 말이야. 그 대광명의 지혜라든가 지금 불성을 말고 내가 그 알아차리고 분별하는 요 마음이 요게 몸 안에 있다면 우리가 등불을 방 안에서 딱 킬 적에 방 안에서 키면은 방이 우선 탁 환해질 거고, 그래가지고 문틈을 통해서라든가 문이 열렸거나 했으면 마당이 환해지는 거지. 방은 껌껌한데 마당만 환해지는 그런 등불이 어디냐 이 말이에요. 안 그래요? 그러니 우리가 그래서 보면은 이 안에 마음이 없는 걸 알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그 마음은 어디 있느냐? 밖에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소리예요.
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등불을 켜는데 이걸 방 안에서 킬 적에 방 안이 밝아지고 반드시 방 안이 밝아지고 나서야 바깥도 밝아지는 거지, 방 안이 밝아지지 않고 바깥이 밝아질 수 없다 이 말이야. 그런데 그러니 일체 중생이 말이야. 그러니 모든 중생들이 일체 중생들이 불견신중하고 이 몸속은 몰라. 어떻게 생겨먹었는지. 예? 내 몸인데 지 몸뚱이라고 하면서 이 속에 뭐 간이 잘못되지요. 지금 부으니까 병원에 가지. 창자가 잘못되고 뭐 심장이 잘못되고 병원에 가서 그냥 뭐 찍어보고 그래. 막 그 사진이라도 봐야 뭐지 저거 그냥 깨고 봐야 돼. 이 몰라. 하나도 몰라 내 몸뚱이에 대해서. 그러면서도 말하자면 불견신중하고 제 몸속은 하나도 들여다보지 못하면서 그러면서 오직 독견신의 몸 밖은 환히 본다 이 말이야. 예? 그러니 요 보는 성품, 보는 마음, 보고 분별하는 그, 시, 그 식이 아니에요, 영성. 그 성품이 어디에 있겠냐, 이 말이야. 밖에 있지. 예? 내 속은 하나도 모르면서 바깥은 다 보고 다 들으니, 그러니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또 맛을 알고 여기 찬이 더운 느낌을 아는 이 감각 느낌으로 해가지고 그걸 분별 차별하는 요거에 대한 그 성품이 어디에 있느냐? 밖에 있는 걸 안다. 이 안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니. 응? 그러니 <clears throat> 불견신중하면 하고 그러면서도 전부 독견신해하니 오직 바깥은 그렇게 잘 보고 잘 듣고 잘 안다 이 말이야. 그러니 마치 꼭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습니다. 여기요. 이와 같습니다. 즉 여기요 등광이 그 등불이 말이야. 거제 실애하면 이 방 밖에 켜놓으면은 어? 불능조실이야. 방 밖에 켜놓으면은 방 안은 깜깜해. 여기 비치지 않아. 밖에만 비치지. 그러니까 왜 이 속은 모르면서 밖은 알아보느냐? 이 보는다, 듣는다, 그 하는 성품이, 그 심성이 밖에 있기 때문이다. 네? 그거와 똑같습니다. 그랬어. 여기요 등광. 그렇기 때문에 그 등불이 만약에 거제 실외해 방 밖에다가 켜놨을 적에는, 방 밖에 켜있을 적에는 불능조실이라 방 안은 비치지 못하니 방 안은 껌껌하지 않냐. 그러니 그 본다, 듣는다, 냄새 맡는다, 이 심성이 이 요 밖에 있기 때문에 이 안은 하나도 모릅니다.
밖에 다 분별. 지금 이건 누가 그러는 거냐? 아난이 그러는 거예요. 부처님한테. 그 부처님이 그러는 게 아니에요. 아난이 지금 그렇게 대답하는 거야. 먼 처음에 마음이 그, 그 심성이 어디에 있느냐? 이 안에 있습니다. 그랬다가 부처님이 뭐 안에 있는데 왜 안을 하나, 하나도 모르느냐? 그러니까 이제 그때에 다시 이 사람이 여러 가지 부처님 법문을 듣고 보니까 마치 그러니 시의, 자, 자, 음, 시의 필명, 제가 말씀드린 이 뜻이 말이야. 정확하다 이 말입니다. 분명히 밖에 있다 이 말입니다. 그게 밖에 하나지. 그 심성이, 성품이. 시의 필명 장무소하니 하는 거는 조금 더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. 그러니 정확하지 조금 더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. 그러니 동불요의 부처님이 말씀하신 그 깨달음에, 즉 알려주신 그 뜻이 아주 요의, 그 깨, 아, 알려주신, 알게 해주신 그 뜻이과 조금 더 등무망야입니다. 부처님의 말씀이나 부처님이 저를 가르쳐 주려고 지금 법문해 주신 그 본뜻이나 내가 지금 이렇게 알고 있는 거나 조금 더 틀림없이 허망되지 않고 꼭 맞습니다. 이 말이야. 다른 이유가 아니야. 네? 이거다 이 말입니다. 밖에 있습니다. 이런 거예요 지금. 요, 아, 여기서 지금 뭘 얘기하느냐? 그 오식, 육식, 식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보면은 복구, 들으면 듣는 그 성품이라는 게 어디 있느냐 이 말이야 지금. 그러니까 그게 밖에 있다는 얘기. 그러니까 안은 하나도 몰라도 밖은 다 듣고 다 보고 다 맛을 알고 다 쳐다봤다 다 느낀다 이 말이야 전부. 이 느끼는 게 왜 그러냐? 밖에 있기 때문이다. 지금 그런 거야. 이 아난이 말이에요. 어? 이제 이건 이제 아난의 뜻으로는 이제 여하간 아난이 생각하기엔 이게 밖에 있는 걸로 생각이 돼. 지금 현재는. 그 안에 없으면 밖에 있겠지. 어딘지 있으니까 우리가 알긴 알 거 아니야. 예? 어디든지 있긴 있길래 우리가 알고 듣고 보고 우리가 이렇게 지금 분별하고 차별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야. 그런데 밖에 것만 보고 안은 못 본다. 아무튼 여기 봐. 왜 그러냐? 예? 진짜 밖에 있기 때문에 그러냐? 그러니까 아, 불고 아난하사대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시기를, 여기서 이제 부처님이 또 딴 문제를 탁 꺼내면서 시제 비구가 말이야, 여기 있는 모든 비구들이 정례 종화하여 마침 나를 따라가지고 쭉 나를 따라가지고 이제 그 공양할 때가 됐을 적에 말이지, 사시 공양할 때가 됐을 적에 나를 쭉 나를 따라가지고 그래가지고 시라벌성에 들어가서 그때에 예? 걸식 저 순걸 단식했다 이 말이야. 차차에 그 탁발을 하지 않았냐 이 말이야. 여기 중들도 다, 어? 내 제자들이 다 같이 가서 나를 따라가지고 지금 조금 전에 탁발을 해가지고 오지 않았느냐 이 말이야. 차차 순걸 단식. 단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, 우리 중생이 먹는 걸 단식이라고 해요. 선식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. 선식에서도. 아무튼 다섯 가지 오식이 있는데, 어피식이라든가 선식이, 희식 뭐 이게 있는데, 지금 우리들이 먹는 걸 이걸 단식이라고 해요. 왜 그러냐? 집어서 뭐든지 쌀알이고 콩나물이고 뭐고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잖아, 전부가. 그래서 집어서 먹어가지고 씹어서 먹는 건 이게 전부 단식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그 걸식을 해가지고 차차에 걸식을 그 단식을 밥을 해가지고 오지 않았냐 이 말이야. 그래가지고 기타림하여 이 기원정사에 돌아왔다 이 말이야. 전부 해가지고. 난 이거 전부 먹어, 먹어 치지 않았냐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아이 숙제했어. 나도 그걸 다 먹어 치워버렸다 이 말이야. 그런데 그때에 누구 이 많은 비구들이 말이야, 전부 누구든지 다 그 나가서 걸식을 해가지고 와서 전부 밥을 먹었는데, 거기서 누구든지 한 사람이도 본 사람이 있느냐? 뭘? 여관, 너 비구들 중에 어떤 비구든지 어떤 비구가 말이야, 혼자 먹는데 자기가 먹어. 그 단식 걸식해왔으니까 먹을 거 아니야. 그걸 먹는데 말이야, 여관 비구가 일인 식시 한 사람이 먹어가지고, 에? 그 여러 사람이 제일 뽑으라. 여러 사람이 배불리게 할 수 있는 그렇게 먹는 거를 너희들 여기서 누구 본 적이 있느냐 그래. 많은 비구들이 다 걸식을 해와서 그래가지고 다 먹어치웠다 이 말이야. 근데 먹는데 거기서 누가 봐본 적이 어떤 비구든지 비구가 말이야, 부처님도 마찬가지야. 그걸 한 사람 자기가 하나 먹어가지고 모든 중생 다른 모든 사람들이 다 배부를 수 있는 있게 하는 그렇게 먹는 그 비구를 봤느냐 물어보는 거야.
유마경에서 뭐라 그랬죠? 유마경에서 진짜 걸식을 하는데, 에? 내가 하나 먹는 게 일체 여래와 일체 보살과 시방중생들이 다 일시 한꺼번에 먹는, 같이 먹는 그 경지가 돼야 위불동식이 위시하라 그랬다 이 말이야. 남의 주는 음식을 걷어먹는 게 아니다 그랬다 이 말이야. 그게 뭐냐? 즉 너나가 하나가 되는 게 아니에요. 내가 배가 부르면 저 사람도 배가 부르고, 내가 먹으면 일체가 먹는 게 되는 거야. 내가 굶으면 배가 부르면 일체가 배고. 그러니까 말하자면 중생이 아프면 내가 아프고, 네? 중생이 편안하면 내가 편안해지고. 왜? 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. 그런 경지가 내 눈에 보이느냐 이 말이에요. 그런 경지가. 네? 왜? 네가 이놈아 안에 있다, 밖에 있다. 지금 이제 그러니까 그걸 지금 밝혀준 거예요. 안에 있다, 밖에 있다. 이게 지금 밖에 있다. 너 그런 경지가 보이더냐? 그러니까 하나님의 답은 대답하기를, 아니야, 하나님, 어, 불이 아니다, 세존아. 그렇지 않습니다. 세존이지요. 시제 비구가 말이야. 왜 그러냐 하면, 시제 비구가 수 아라한이지만은 여기 있는 비구들이 말이야, 비록 아라한의 경지에 오르긴 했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도 체명부동하다 이 말이야. 나와 너와 둘이다 이 말이야. 자타일치가 아니다 이 말이야. 체명이 부동해. 나의 이 나라고 하는 그 본체와 나의 생명인 이게 모든 중생과 하나가 되어 있지 않아. 같아 있지 않아. 체명이 부동하니, 즉 나라고 하는 이거와 살아가는 하는 것과 둘이 하나가 아니니, 그러면 시제 비구가 비록 아라한 경지에 올랐더라도 체명부동해, 즉 자타일치가 아니기 때문에, 그러니 문화일인이 어떻게 한 사람이 먹어가지고, 어? 능영증토와 능히 그 많은 사람들이 같이 배부를 수가 있겠습니까? 그래. 이게 뭐냐? 네가 그래서 모른다. 그래요. 이거를 알려면 그 성품이 어디 있느냐 확실히 알려면 그 경지가 돼야 알아요. 근데 이게 이 뒤에 가면서 이제 나오지만 그게 보고 듣고 배우고 하는 그 성품이 어디 있느냐 하는 거는.